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는 반드시 정해진 주기에 맞춰 운전면허를 갱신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부터 칠십사 세 이하까지는 오 년마다 갱신해야 하고 칠십오 세 이상은 삼 년마다 갱신하면서 인지기능검사와 교통안전교육까지 이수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지키지 않으면 유예기간을 지나 면허가 취소되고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즉, 제때 준비하지 않으면 평생 지켜온 운전 자격을 한순간에 잃을 수 있습니다. 나는 건강한데 괜찮겠지. 운전 경력이 수십 년인데 설마 면허를 취소하겠어. 몇 달 늦게 갱신해도 벌금만 내면 되겠지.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갱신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이며 정해진 절차를 따르지 않으면 면허는 그대로 취소됩니다. 운전면허는 단순한 자격증이 아닙니다. 농촌에서는 병원이나 장을 가기 위한 필수 수단이고 도시에 사는 분들에게도 출퇴근과 가족 이동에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건강과 인지 능력 저하를 이유로 주기가 짧아지고 검사가 까다로워집니다. 이를 놓치면 생활이 불편해질 뿐만 아니라 다시 면허를 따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사례. 육십오 세 부부는 함께 갱신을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준비물을 제대로 챙기지 않아 여러 번 헛걸음을 했고 결국 아내는 기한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면허가 취소되면서 집안의 운전 부담이 남편에게만 집중되었고 생활의 불편은 두 배가 되었습니다. 왜 갱신이 중요한가? 운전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시력과 청력, 인지능력, 반사신경이 모두 필요한 복합활동입니다. 나이가 들면 반응 속도와 판단력이 떨어지고 사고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법은 일정 나이 이상부터 갱신 주기를 짧게 하고 추가 검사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미만은 십 년마다 갱신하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부터 칠십사 세 이하까지는 오 년마다 갱신해야 하고 칠십오 세 이상은 삼 년마다 갱신하며 인지기능검사와 교통안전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또한 신체검사에서 시력, 청력, 반사신경, 운동능력 등을 확인하며 교통안전교육은 현장이나 온라인으로 약 이 시간 내외 진행됩니다. 칠십오 세 이상은 치매안심센터에서 무료 치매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갱신 기한을 넘기면 바로 취소가 되는 건 아니지만 일 년 유예 기간이 지난 뒤에는 면허가 완전히 취소되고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시험을 쳐야 하는데 나이 들어 새로운 시험을 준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실행 가능한 해결 방법. 첫째, 갱신 주기를 정확히 기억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오 년, 칠십오 세 이상은 삼 년마다 갱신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족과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달력이나 휴대폰에 알람을 설정해두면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건강검진 결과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최근 이 년 이내에 건강검진 결과지를 챙겨야 시력, 청력 확인 과정이 원활합니다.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여러 번 헛걸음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인지 기능 검사를 연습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간단한 기억력, 판단력 테스트가 나오는데 사전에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 긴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교통안전교육을 반드시 이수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받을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 이 시간 내외 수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기한 내에 이수하지 않으면 갱신이 완료되지 않습니다. 다섯째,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 온라인 예약을 활용하세요. 운전면허 시험장이나 경찰서에 직접 가야 하는데 예약을 하면 대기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섯째, 준비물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신분증, 최근 여섯 개월 이내 사진, 건강검진 결과지, 신청서, 수수료가 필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확인하면 누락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곱째, 면허를 자발적으로 반납하면 혜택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교통비 지원 같은 혜택을 제공하니 운전을 그만둘 계획이라면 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단순히 시간을 맞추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갱신 과정에서 건강 상태, 인지 기능, 준비 서류 등 다양한 조건이 충족되어야 면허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갱신을 준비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세부 전략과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연령별 갱신 주기 정확히 이해하기. 육십오 세 미만은 십 년에 한 번 갱신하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부터 칠십사 세까지는 오 년마다 갱신해야 하고 칠십오 세 이상은 삼 년마다 갱신해야 합니다. 특히 칠십오 세 이상은 인지 기능검사와 교통안전교육 이수가 필수입니다. 이 조건을 하나라도 놓치면 갱신이 불가능하고 일 년 유예 기간 후 면허가 취소됩니다. 따라서 나이에 따라 달라지는 주기를 정확히 알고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략, 건강검진과 신체검사 철저히 준비. 갱신 과정에서 가장 기본은 신체검사입니다. 시력, 청력, 반사신경, 운동 능력을 확인합니다. 시력이 기준에 미달하면 조건부 면허가 나오거나 아예 갱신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리 건강검진을 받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이 년 이내 건강검진 결과지를 제출해야 하는데 병원에서 받아둔 자료만 있어도 절차가 훨씬 빨라집니다. 안경이나 보청기를 사용하는 분들은 검사 때 반드시 착용해야 하며 사용 여부를 기록해 조건부 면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 인지 기능 검사 대비. 칠십오 세 이상은 반드시 인지 기능 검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검사 내용은 기억력, 주의력, 판단력을 확인하는 간단한 문제들입니다.
예를 들어 그림을 기억했다가 맞히거나 숫자를 순서대로 배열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긴장해서 제대로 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연습 문제를 풀어보거나 치매안심센터에서 제공하는 무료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 독서, 퍼즐 맞추기, 숫자, 계산 같은 활동을 꾸준히 하면 검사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전략, 교통안전교육 필수 이수. 칠십오 세 이상은 교통안전교육을 반드시 들어야 갱신이 완료됩니다. 교육은 약 이 시간 정도 소요되며 온라인 또는 현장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을 이수하지 않으면 인지 검사에 합격하더라도 갱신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미리 교육 일정을 예약하고 가능하다면 온라인 교육을 활용해 시간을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 신청 절차와 준비물 꼼꼼히 확인. 갱신은 운전면허 시험장이나 경찰서를 방문해야 합니다. 신청서를 작성하고 수수료를 납부해야 하며 기존 운전면허증을 반납하고 새 면허증을 받게 됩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최근 여섯 개월 이내 촬영한 사진, 건강검진 결과지 이 년 이내, 신청서, 수수료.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절차가 지연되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전략, 갱신을 미루면 생기는 불이익. 갱신 기한을 놓치면 바로 취소되는 건 아닙니다. 일 년 유예 기간이 주어지지만 이 기간을 넘기면 면허는 취소되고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 이후에는 처음부터 다시 면허 시험을 봐야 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신체 능력과 시험 준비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사실상 다시 따는 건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절대 미뤄서는 안 됩니다. 일곱 번째 전략, 자발적 반납 시 혜택 활용. 운전을 그만두겠다고 결심한 분들은 자발적으로 면허를 반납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대중교통비 지원, 택시 이용권, 교통카드 충전 혜택 등을 제공합니다. 운전이 부담스럽고 위험하다고 판단된다면 반납을 통해 생활비를 보조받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전략, 가족과 함께 준비. 갱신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온라인 예약, 건강검진 자료 준비, 인지검사, 교육 일정까지 모두 챙기려면 혼자 하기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족이 함께 돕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특히 자녀들이 온라인으로 예약해드리거나 병원에 동행하면 절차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아홉 번째 전략, 안전운전 습관 병행. 갱신은 단순히 서류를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실제 운전 습관이 중요합니다. 야간 운전을 줄이고 장거리 운전은 피하며 교차로와 고속도로 진입 시에는 반드시 여유를 두고 판단해야 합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시력과 청력을 점검하면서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열 번째 전략, 전문가 상담 활용. 운전면허 갱신과 관련된 규정은 수시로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청, 도로교통공단, 주민센터 상담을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칠십오 세 이상은 검사나 교육 일정이 지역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 안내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육십오 세 이후 운전면허 갱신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본인과 가족 그리고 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절차입니다. 주기를 놓치지 않고 건강검진과 인지검사, 교통안전교육을 철저히 준비한다면 불이익 없이 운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가족과 함께 미리 준비하고 혹시라도 반납을 선택한다면 지자체 혜택까지 챙기시길 바랍니다. 작은 준비가 평생의 안전을 지키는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운전면허 갱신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